그래서 이제는 엉덩이 부분이면 허벅지까지, 그리고 종아리 부분이 많이 달라붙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살짝쿵 여유가 있고 발목도 여유가 있는 스타일. 그러면서도 이렇게 착 하고 살들을 잡아채서 끌어당겨주는 이런 이제 텐션들이 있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딱 shaping이 정리정돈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들이 있는 그런 이제는 shaping 팬츠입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아까 그 버튼의 디테일이 사실 이제 블랙에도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요 부분이 상당히 예뻐요. 사실 이제 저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살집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셔츠 같은 걸 안쪽에다 입고 사실 요런 부분이 이렇게 도드라지는 거는 조금 부담스러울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런 부분을 시각적으로 깎아주고 모아주는 그러한 효과를 주다 보니까 요 부분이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 움직일 때마다 반짝반짝한 요런 이제 버튼의 디테일도 굉장히 예쁘고요. 그리고 이제 미디 길이도 짧지 않습니다. 보통 이제는 사실 이제 봄, 여름 팬츠 같은 경우에는 미디가 짧으면 정말 힘들어요. 왜냐하면 땀도 많이 나기 때문에 이 안에서 계속 미끄러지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렇게 올라와주는 이런 미디 길이를 같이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배꼽까지 충분하게 감싸안아주면서 역시나 360도로 이렇게 모두 다 밴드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정말 정리정돈이 싹 다 되어 있죠. 그래서 민망하지 않게 어느 정도 이렇게 내놔도 괜찮은 팬츠가 맞고 가리고 입는 팬츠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 부분은 그리고 쫀쫀하게 쫀득쫀득하게 다 늘어나주면서 360도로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다 밴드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나 편안한 고루한 팬츠. 그래서 배를 많이 먹고 그리고 사실 뭐 왔다 갔다 어느 정도 우리 고객님들이 막 장시간 입고 계셔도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팬츠가 지금 보시는 꼼파니아의 쉐이퍼 팬츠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런 하나하나의 디테일을 보신다고 하는데 보통은 저도 이제 바지 방송을 많이 하잖아요. 이 정도의 디테일 쓰면 보통 3종 구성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꼼파니아 정도의 브랜드라고 친다면 보통 3종 구성으로 나와야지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 가격이 이렇잖아요. 근데 오늘은 정말 이 종수도 조금 집중하셔야 되는 게 무조건 4종입니다. 그래서 저희도 사람이 모자라서 다 못 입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입고 있는 블랙뿐만이 아니라 지금 모델분이 입고 계시는 이 화이트 계열, 카키 컬러까지, 그리고 또 하나의 라이트 베이지까지 모두 다. 사실 이제는 요런 이제 서머 화이트, 요런 이제 스프링 화이트 같은 경우에는 기본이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이 저렇게 블라우스 같은 거에 매치하시기 너무 괜찮아요. 아니면 왜 그런 왜 데님류의 약간 이제 스카이 블루 셔츠 같은 거랑 제가 평상시에 자주 입는데 그렇게 코디하면 굉장히 멋스럽습니다. 그리고 린넨 자켓 같은 것도 이제 앞으로 많이 입으실 거잖아요. 자켓 같은 거 딱 하나 걸치면 또 포멀한 느낌도 연출이 되고, 그리고 지금 보신 이 카키 컬러는 컬러감이 굉장히 고와요. 그리고 요 정도 카키는 진짜 면 팬츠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카키이기 때문에 하나 갖고 계시면 저렇게 캐주얼한 느낌으로 코디하시기 너무너무 괜찮습니다.
나쁘지 않죠? 그죠? 너무 괜찮죠? 진짜 저런 식으로 저렇게 코디 한번 해보세요. 놀러 가시고 여행 가시고 편안하게 입기 너무너무 좋은. 그리고 다시 한번 진짜 이렇게 팍 앉아도 어디 하나 이런 데 들뜸 없고 심지어 이런 부분까지 이렇게 쫙 하고 올라오다 보니까 보이시죠? 미끄러지지 않는 고로한 팬츠예요. 그리고 다시 한번 신축성은 너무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 레이온 자체가 주는 청량한 느낌은 정말 나무 그늘에 있는 것 같은, 땀이 차도 옆에서 누가 막 부채질을 해주면 빨리 마르잖아요. 그런 느낌처럼 쾌적하게 청량하게 기분 좋게 입을 수 있는 팬츠. 그리고 여름철에 뭐 햇살이 막 강해질 때도 우리 고객님들 왜 아무리 더워도 반바지 같은 거 짧은 거 안 입으시잖아요.